공동 합의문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간공항 터미널, 공항 진입로, 공항 IC 포함해서 군 영외 간사는 군위군에 배치한다. 시장님 동의하시죠? 예, 지사님 동의하시죠? 공항 신도시는 공항 이전 사업 종료 시까지 군위군에 330만 제곱미터, 의성군에 330만 제곱미터를 각각 조성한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대구 경북 공무원 연수시설을 공항 이전 사업 종료 시까지 군위군에 건립한다. 맞으십니까? 맞으십니까? 군위군 간통도로, 쉽게 말해서 동군위 IC에서 군위 우보를 거쳐서 공항까지 오는 25km를 공항 이전 사업 종료 시까지 건설한다. 맞습니까? 예. 다섯 번째, 지방자치법 제4조에 따라 군위군의 대구시, 대구광역시 편입을 추진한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예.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대표적으로 대구시장님과 경북지사님의 합의문 내용을 확인하셨습니다. 모든 영광은 우리 군위 군민과 시도민에게 돌리겠습니다. 모든 책임은 저 김영만이가 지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주수 의성군수님께서 희망하시고 요구하신 공동 후보지를 조건부 유치 신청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유치 신청을 위해 지역 국회의원님과 시도지사, 시도의원님들께서 보증하신 공동합의문은 어떤 경우에도 꼭 지켜야 합니다. 군위군의 대구 편입을 적극적으로 환영하시는 대구의 7개 구청장님과 공동후보지를 염원하신 21개 시장 군수님들께도 성공하는 공항이 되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바랍니다. 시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이 공항이 성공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